안녕하세요, 모리입니다. 오늘 할 이야기는 목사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좋은 목사가 되는 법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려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들에게 좀 그냥 이 영상을 보는 사람들은 좀 충격이겠지만, 좋은 목사란 뜻은 그 마음 한켠에 성공한이라는 뜻이 내포되어 있다고 나는 보거든요. 예, 하나님의 뜻에 합한 목사 다 필요 없고, 그냥 결론적으로는 성공한 목사, 이찬수를 갖다 대던 유기성을 갖다 대던 아니면은 옥한흠을 갖다 대던, 솔직히 얘기하자 우리 대형교회 목사들을 위주로 하고 있거나 영향이 큰 목회자를 거론하잖아요. 성공한 거 얘기하는 거지. 특히 이제 목회자가 되고 싶은 분들은 잘 들으세요. 좋은 목사냐 아니냐, 성공한 목사냐 아니냐를 판가름할 수 있는 기준은 핏줄에 있습니다. 아빠가 목회자냐 아니냐로 우선 갈려져요. 이게 너무 매정하게 들릴 수 있어요. 하지만 이게 목회 현실입니다. 아빠가 목사야. 그러면 80% 정도는 성공을 먹고 들어갑니다. 그럼 만약에 내 아빠가 목사가 아니다 그러면 엄청난 핸디캡을 갖고 태어나는 거라고 보면 돼요. 이거는 현실적으로 목사라는 그 영역에 발을 들여본 사람은 바로 이해가 될 겁니다. 여러 가지의 어떤 교회의 영역에서 내가 무엇을 했냐보다 내 아버지가 어디에서 무슨 목회를 하는 누구다 라고 얘기하는 게 더 나의 실력으로 입증이 돼요. 그게 더 잘 먹혀줍니다. 교회 전도사나 목사로서 이제 원서를 내고 들어갈 때에 이제 아버지가 누구냐가 굉장히 플러스 요인이 됩니다. 지금도 돼요. 아, 아버지 어디 계신데 목회한다고 그러면 바로 알고요. 아버지가 어디 교회 목회하시는데 찔러줬다 그러면 그 교회에 붙을 확률이 굉장히 많이 올라갑니다. 지금도 그래요. 두 번째는 목회에 있어서의 어떤 트렌드를 목사가 잘 읽습니다. 근데 목회자가 아닌 가정에 있어서 목회의 트렌드를 못 읽어. 그래서 예를 들면 뭐라고 해야 되냐면, 예전에 목회자들 보면 지금 잘 나가는 목회자들 다 보세요. 자녀들 다 유학시킬걸? 잘 나가는 목회자들 다 유학시켜요. 외국에 있는 신학교 석박사 따게 하죠. 그게 언제부터 석박사를 자녀들한테 유학을 보내게 했는 줄 알아요?
1980년도, 90년도 때부터 자기 아들을 외국에 유학을 보냈습니다. 근데 그때 한국교회가 학력이 아니고 영빨로 승부 보자 이런 게 좀 교회 안에 만연하던 시기였어. 그래서 목회자가 목회 안 하고 유학 간다? 그럼 아우 저 새끼는 저거 필드에서 안 뛰고 약간 공부만 하는 공부벌레 뭐 이렇게 취급받았을 때였는데 그때조차 자기 아들들을 유학을 준비해서 유학을 보냈다고. 물론 지금 와서 보면 그렇게 유학을 갔던 사람들이 안 간 사람보다 더 특혜를 입고 있죠. 그러니까 이런 트렌드를 어쩔 수 없어. 목회자 자녀들이 더 잘 알고 더 잘 대처를 합니다. 근데 모르는 사람들은 몰라. 모르니까 어떻게 되냐? 피해를 입죠. 그래서 자기가 목사가 된다 그러면 자기 아버지가 누구냐에 따라, 목사냐 목사가 아니냐에 따라 승패가 결정된다고 보면 됩니다. 그럼 그렇게 얘기하겠지. 아빠가 목사가 아닌데도 성공한 목회자가 얼마나 많은데, 뭐 누구 목사, 누구 목사, 대형교회 목사 이렇게 하면은 그럼 그 자녀들을 보라니까? 그 자녀들, 그 대형교회 목회자의 자녀들을 그 대형교회 목사가 어떻게 훈련시켜주는지 보라고. 대부분 사람들에게 얘기하는 것과는 정반대로 자기 아들을 교육시킬걸? 필드로 가시면 더 처절하게 느껴집니다. 자기 아버지가 목사냐 아닌 걸로 인해서 그 약간 받는 점수 자체가 틀려요. 지금 한국 교회 시스템 자체가 그렇습니다. 목회 성공을 하는 자격 조건이 뭐냐고 물으시면 이제 자기의 핏줄이 목회자의 핏줄이냐 목회자의 핏줄이 아니냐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어쩌겠어요. 그게 지금 교회의 현실입니다.